먼저 일 번 삼 조 인디밴드 버스커 버스커. 다음은 퍼포먼스 엔터테이너 그룹 네, 잠실 실내 체육관에 가까이 나타났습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게 맞아주고 계신데요. 오늘따라 더욱더 멋져 보이는 버스커 버스커와 울랄라 세션입니다. 일 번이 버스커 버스커, 이 번이 울랄라 세션입니다. 여러분 두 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울랄라 세션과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울랄라 세션을 모시고 이제 마지막 결승전을 치릅니다. 그럼 먼저 두 팀의 마지막 사전 온라인 투표 점수를 여러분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팀의 마지막 온라인 투표 점수는 버스커버스커 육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슈퍼스타K 삼 년 역사상 최초로 있는 일입니다. 생방송이 시작된 이래로 한 번도 일 위 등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근소한 차이로 울랄라 세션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주 박빙의 승부가 사전 인터넷 문자 투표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결정하실 몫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샵 공일구구 문자 투표, 여러분의 문자 투표 결과에 따라서 오늘 결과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응원하신 분들의 이름 혹은 번호를 메시지창에 적으시고 샵 공일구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투표 수익금 전액은 씨에스 도너스, 아, 씨제이 도너스 캠프를 통해서 불우한 어린이들의 어, 음악 지원금으로 모두 전달이 되니까 여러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국민생활의 힘을 모아서 샵 공일구구 문자 투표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내시는 문자는 오늘 결과에 합산이 됩니다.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본격적인 무대를 만나기에 앞서서 어, 지난 일주일 동안 탑투가 어떤 모습으로 지냈는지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 수십 명이 출동할 만큼 아주 아슬아슬한 상황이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리고 오늘 마지막 생방송 무대의 미션은 무엇인지도 여러분께 더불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샵 공일구구 문자 투표를 편안하게 하시면서 저희가 준비한 그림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디론가 향하는 블라더스.
아이고.
그리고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의문의 한 남자.